제사십삼 장.
그 후에 그가 나를 데리고 문에 이르니 곧 동쪽을 향한 문이라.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동쪽에서부터 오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많은 물소리 같고 땅은 그 영광으로 말미암아 빛나니 그 모양이 내가 본 환상 곧 전에 성읍을 멸하러 올 때에 보던 환상 같고 그발강가에서 보던 환상과도 같기로 내가 곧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더니 여호와의 영광이 동문을 통하여 성전으로 들어가고 영이 나를 들어 데리고 안뜰에 들어가시기로 내가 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하더라. 성전에서 내게 하는 말을 내가 듣고 있을 때에 어떤 사람이 내 곁에 서 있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니는 내 보좌의 처소, 내 발을 두는 처소, 내가 이스라엘 족속 가운데 영원히 있을 곳이라. 이스라엘 족속 곧 그들과 그들의 왕들이 음행하며 그 죽은 왕들의 시체로 다시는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그 문지방을 내 문지방 곁에 두며 그 문설주를 내 문설주 곁에 두어서 그들과 나 사이에 겨우 한 담이 막히게 하였고 또 그 행하는 가증한 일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혔으므로 내가 노하여 멸망시켰거니와 이제는 그들이 그 음란과 그 왕들의 시체를 내게서 멀리 제거하여 버려야 할 것이라. 그리하면 내가 그들 가운데 영원히 살리라. 인자야, 너는 이 성전을 이스라엘 족속에게 보여서 그들이 자기의 죄악을 부끄러워하고 그 형상을 측량하게 하라. 만일 그들이 자기들이 행한 모든 일을 부끄러워하거든 너는 이 성전의 제도와 구조와 그 출입하는 곳과 그 모든 형상을 보이며 또 그 모든 규례와 그 모든 법도와 그 모든 율례를 알게 하고 그 목전에 그것을 써서 그들로 그 모든 법도와 그 모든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라. 성전의 법은 이러하니라. 산꼭대기 지점의 주인은 지극히 거룩하리라. 성전의 법은 이러하니라. 제단의 크기는 이러하니라. 한 자는 팔꿈치에서부터 손가락에 이르고 한 손바닥 넓이가 더한 것이라. 제단 밑받침의 높이는 한 척이요 그 사방 가장자리의 너비는 한 척이며 그 가로둘린 턱의 너비는 한 뼘이니 이는 제단 밑받침이요 이 땅에 닿은 밑받침 면에서 아래층의 높이는 두 척이요 그 가장자리의 너비는 한 척이며 이 아래층 면에서 이 층의 높이는 네 척이요 그 가장자리의 너비는 한 척이며 그 번제단 위층의 높이는 네 척이며 그 번제하는 바닥에서 솟은 뿔이 넷이며 그 번제하는 바닥의 길이는 열두 척이요 너비도 열두 척이니 네모 반듯하고 그 아래층의 길이는 열네 척이요 너비는 열네 척이니 네모 반듯하고 그 밑받침에 둘린 턱의 너비는 반척이며 그 가장자리의 너비는 한 척이니라. 그 층계는 동쪽을 향하게 할지니라. 인자야, 이 제단을 만드는 날에 그 위에 번제를 드리며 피를 뿌리는 규례는 이러하니라. 나를 가까이하여 내게 수종드는 사독의 자손 레위 사람 제사장에게 너는 어린 수송아지 한 마리를 주어 속죄 제물을 삼되 네가 그 피를 가져다가 제단의 네 뿔과 아래층 네 모퉁이와 사방 가장자리에 발라 속죄하여 제단을 정결하게 하고 그 속죄 제물의 수송아지를 가져다가 성전에 정한 처소 곧 성소 밖에서 불사를 찌며 다음 날에는 흠없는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 제물로 삼아 드려서 그 제단을 정결하게 하기를 수송아지로 정결하게 함과 같이 하고 정결하게 하기를 마친 후에는 흠없는 수송아지 한 마리와 떼 가운데에서 흠없는 숫양 한 마리를 드리되 나 여호와 앞에 받들어다가 제사장은 그 위에 소금을 쳐서 나 여호와께 번제로 드릴 것이며 칠 일 동안은 매일 염소 한 마리를 갖추어 속죄 제물을 삼고 또 어린 수송아지 한 마리와 떼 가운데서 숫양 한 마리를 흠없는 것으로 갖출 것이며 이같이 칠 일 동안 제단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려 정결하게 하며 드릴 것이요 이 모든 날이 찬 후 제팔 일과 그 다음에는 제사장이 제단 위에서 너희 번제와 감사제를 드릴 것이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즐겁게 받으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할렐루야. 네, 우리 이른 새벽 주님 전에 오신 믿음의 성도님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음, 오늘 본문은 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 다시금 회복을 어, 예언하시는 하나님의 어, 말씀입니다. 또한 어, 다시 그들에게 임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통해서 이 그들이 새로운 소망을 갖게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새 성전에 임한 이 하나님의 영광과 그리고 이 번제단에 대해서 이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그 후에 그가 나를 데리고, 여전히 이 하나님의 천사가 이 에스겔을 데리고 다니면서 동쪽을 향한 문이라 라고 하면서 동쪽 문을 통해 들어오는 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영광이 에스겔서 십 장에서 이 동쪽, 동쪽의 문으로 떠났습니다. 그런데 다시 동쪽의 문으로 돌아올 것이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어, 이스라엘 백성들과 다시 함께 하시, 하시겠다라고 하는 회복의 약속을 어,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절에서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동쪽에서부터 들어오는데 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들어올 때에 그의 음성이 많은 물소리 같고 땅은 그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빛나나니 라고 말씀합니다. 이 하나님의 영광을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많은 물소리 같은 그러한 음성으로 표현을 했고요. 이는 하나님의 권능의 이 장엄함을 이렇게 표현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시편 이십구 편이나 요한계시록 일 장에도 이와 같은 장엄함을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땅은 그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빛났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하나님의 영광이 이 온 땅에 충만하게 채우시고 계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계시는 것이죠. 이, 이 땅에 빛이 가득하다라는 것은요, 하나님의 영광이 온 땅에 가득 채워졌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건 아니겠습니까? 이 장면은 단지 이 성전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께서 이 땅을 통치하시고 이 하나님의 영광이 온 세상에 임하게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은 우리의 삶에 권능과 능력과 평안함을 주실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빛 가운데에 우리가 삶을 살아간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온전히 기뻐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이 땅 가운데에 또한 우리 가정 가운데에 가득 채워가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오 절의 말씀에 보면 주의 영광이 나를 들어 데리고 안뜰에 들어가시기로 내가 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하더라. 이번에는 이 안뜰에 들어갔더니 그곳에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가 성전에 가득 찼더라라고 말씀합니다. 이 에스겔은 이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 안뜰을 가득 채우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임재가 다시 임하였구나. 아, 다시 이스라엘 우리의 성전에, 아, 우리 성전이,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복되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 장면, 이 장면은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는 거룩한 장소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전이라는 것은요, 교회라는 것은요, 바로 거룩한 장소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사명은 거룩한 장소를 지키는 것이고요. 거룩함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전에 나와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 어제 이 에스겔서 사십일 장에서 이 사십삼 장의 말씀을 보면 우리가 어, 내용을 파악하기도 굉장히 어려운 내용들이 많이 있죠. 천사들이 측량을 하고 성전의 모습이 어떠어떠하다라고 하는 건축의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 성전 건축의 외벽에 이, 어, 뜰을 보여주고 그들의 벽을 측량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세상과 이 하나님의 성전은 이 거룩함이 구별되어야 한다라고 어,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이 세상을, 우리나라를 위해서 정말 기도를 많이 해야 합니다. 사람들이 분열이 되고 너무나도 어, 어, 서로서로 미워하고 혐오하고 하는 일들이 너무 많이 이루어지고 있어서 정말로 우리가 아, 너무나도 어, 이 현실이 너무나도 타락했다. 너무나도 이 하나님의 이 나라가, 우리나라가 너무나도 분열되는 나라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교회가 거룩함을 다시 회복하고 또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이 거룩함을 회복하기 위해서 노력한다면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이 성전에 가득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이 에스겔서의 말씀처럼 우리가 그러한 사명함을, 사명을 가지고 거룩함의 회복을 위해서 애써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십일 절과 십이 절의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는 이 성전을 이스라엘 족속에게 보여라. 지금까지 이 하나님의 천사가 이 에스겔에게 너무나도 멋있는 성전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 모습을 보여줘서 그들이 자기의 죄악을 부끄럽게 하고 그 형상을 측량하게 하라. 성전의 법은 지극히 거룩하다라고 말씀합니다. 이처럼 거룩한 성전을, 이 환상을 보여주는 이유는요, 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의 죄악을 부끄러워하게 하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거룩한 성전의 형량을 측량해서 하나님의 성전은 이렇게 반듯하고 거룩하다라는 것을 보여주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는요, 성전의 거룩함을 회복하고 성전의 거룩함은 절대적인 우리의 믿음의 기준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회개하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교회의 거룩함을 회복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에스겔서 사십삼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은 이 성전의 번제단의 크기와 구조를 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번제단은요, 이 하나님께 예배와 제사를 드리는 중심적인 장소 아닙니까? 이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그러한 상징적인 장소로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십육 절과 십칠 절의 말씀을 보면 이 번제단에 이 불을 놓는 자리를 이 번제단에 대해서 반듯하게 만들어야 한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죠. 여러분, 여기에서의 반듯하다라는 것은요, 하나님의 이 성품과 안정적이고 공평한 하나님의 성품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번제단은 불을 지피는 곳입니다. 그곳에서 제물을 드리는 곳이죠. 불을 항상 타오르게 하라라는 것은요, 끊임없이 예배하고 하나님과의 교제를 끊임없이 하라라는 것입니다. 이 번제단의 불이 항상 유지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것은 하나님의 임재가 지속적으로 임해서 이 백성들과 관계 맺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반듯한 번제단처럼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가 닮아가야 합니다. 또한 우리의 모습도 이 반듯한 번제단처럼 거룩하고 반듯하게 우리의 마음과 삶을 정결하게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예배하고 끊임없이 그 예배 속에서 이 성령의 은혜의 불이 계속 타오르게 해야 하는 것이 바로 교회의 사명이고 우리의 사명일 줄을 믿습니다. 또한 십팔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 번제단을 정결하게 하는 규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첫째 날에 흠없는 어린 송아지를 속죄물로 드리고 그 피를 번제단의 네 뿔과 가장자리에 바르라고 설명을 합니다. 이 제단은 하나님께서 제사를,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이 중심적인 장소 아닙니까? 그러나 죄로 인해 이 더럽혀졌던 제단을 다시금 깨끗하게 정결하게 회복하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속죄 제물의 이 피의 의미는요, 피를 바르는 행위는 죄를 속죄한다라는 것을 상징하는 것이죠. 우리가 회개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온전한 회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의 죄가 깨끗해졌다라는 것을 이 미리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할 때 우리의 마음이 정결해야 합니다. 예배는 단순한 행위가 아니, 아니라요, 하나님과의 교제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예배는 지속적인 헌신을 요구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 번제단을 거룩하게 하는 이 칠 일 동안 그것을 반복하라라고 명령을 하죠. 이것은 날마다 흠이 없는 숫염소, 어린 숫송아지, 숫양을 정결하게 드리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우리의 믿음과 정결함은 지속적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우리가 예배를 한 번만 드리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요, 매일 새날을 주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매일매일 거룩함으로 정결함으로 유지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믿음의 태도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믿음의 성도 여러분, 이 오늘 에스겔서 사십삼 장은요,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 채워져서 그 거룩함이 회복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오늘날 우리의 교회를 거룩함으로 회복하게 해야 하고요, 우리의 예배를 거룩하고 정결함으로 회복하고 또한 우리의 모습까지도 정결하고 거룩하게 회복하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 가운데 은혜를 가지고 오늘 하루를 힘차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